안녕하세요. 독한 아이들 국어원장 백훈입니다. 아, 우리 친구들이 이제 중이 친구들이 이제 본격적으로 국어 공부를 시작을 하게 되었는데요. 아직까지 이 시를 어떤 식으로 분석할지를 잘 갈피가 안 되는, 갈피를 못 잡는 친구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시 분석하는 요령을 간단하게 아, 예를 들어서 설명을 할까 합니다. 먼저 시를 분석할 때는, 자, 우리 수업 시간에 다 배운 내용입니다. 자, 정서를 먼저 찾아주시면 되고요. 우리 학생들이 배우는 시 구십구 퍼센트가 다 서정시입니다. 그 서정이라고 하는 것은 화자의 정서, 화자의 기분을 나타내는 시가 되겠죠. 자, 그래서 우리 친구들은 시를 볼 때 정서를 찾고, 그 다음에 그 정서가 왜 그렇게 나오는가 찾아주면 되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표현상의 특징들, 예, 표현 특징을 찾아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거를 우리 친구들한테 얘기할 때 정의표를 찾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표현상의 특징들 같은 경우에는 뭐 비유, 그리고 뭐 대구, 반어, 뭐 역설, 뭐 설의, 도치, 요 여섯 가지 정도는 우리 친구들이 예, 이렇게 읽어가면서 시를 분석하면서 반드시 찾아줘야 될 것 같아요. 자, 비유에는 또 뭐가 있었나요? 뭐 직유도 있고, 뭐 은유도 있고, 의인도 있고, 환류도 있고, 그리고 대유도 있을 겁니다. 요런 내용들은 이미 고재진 선생님하고 같이 수업을 다 했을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간단하게 이 시를 어떻게 분석할 것인가, 분석 연습에 대해서 어, 여러분들한테 알려주려고 합니다. 다 시를 분석하기 위해서는 먼저 제목을 봐야 돼요. 제목. 뭐 시뿐만 아니라 소설도 마찬가지고요. 이 제목이라고 하는 것은 전체 내용을 함축적으로 나타내고 있는 그런 표지이기 때문에 제목을 보지 않고 시를 본다는 것은 그냥 오십 퍼센트를 버리는 겁니다. 반을 버리고, 어, 들어간다는 얘기예요. 자, 그러면은 이용학 시인의 하늘만 곱구나 분석 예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제목을 보니까 하늘만 곱다 이렇게 얘기를 했죠. 벌써 이 제목 자체에서 우리가 파악할 수 있는 심상 이미지가 있습니다. 그게 뭡니까? 예, 시각적 이미지란 얘기죠. 눈으로 봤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리고 하늘만 곱구나 이렇게 보조사를 사용함으로써 뭔가 대비를 했다라는 것을 우리가 짐작할 수가 있겠죠. 자, 이런 식으로 우리가 정보를 찾아내는 겁니다. 자, 뭐 수업 시간에 뭐 고재진 선생님이 이야기했을 거예요. 우리가 여가 시간에 뭐 소설을 보든 시를 보는 방식하고 우리가 문제를 풀 때의 소설이나 시를 보는 방식은 다릅니다. 예. 그래서, 어, 우리가 이제 분석 틀을 갖춰야 하는 이유는 뭐냐면 문제를 풀기 위해서 정보를 뽑아내야 돼요. 바로 그 정보를 뽑아내는 틀이 정의표, 정서, 외, 표현성 특징을 여러분들이 아, 이렇게 표기를 해놔야 됩니다. 자, 그러면 봅시다. 이용하기 하늘만 곱구나. <clears throat> 자, 집도 많은 집도 많은 반복하고 있죠. 자, 여러분들 시에서 반복하면 어떤 효과가 있다고 얘기를 했습니까? 예, 운율이 형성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의미 강조 했던 말 또 하면은 의미 강조죠. 집도 많은 집도 많은 남대문턱 움속에서 움, 움이라고 하는 것은 움막, 그냥 거적대기 같은 곳을 그냥 비바람 막을 정도로만 막아놓은 곳이에요. 그래서 요걸 통해서 알 수 있는 게, 아, 가난하구나, 이렇게 정보를 찾을 수가 있습니다. 자, 집도 많은 집도 많은 남대문턱 움속에서 두 손 오그려 호호 입김 불면 이따금씩 쳐다보는 하늘이사 아마 하늘이기 혼자만 곱구나. 자, 하늘이기 혼자만 곱다. 자, 혼자라는 것은 이건 인칭 대명사입니다. 일 인칭 대명사. 자, 그런데 하늘을 혼자라고 표현했죠. 그래서 여기는 의인, 의인법 또는 뭐 의인화 해도 좋고요. 예, 의인화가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두 손 오그려 혹혹 입김 불며, 예, 추워, 추위입니다. 추위. 이따금씩 쳐다보는 하늘이사 아마 하늘에게 혼자만 곱구나. 시각적 이미지죠. 자, 우리가 제목을 통해서 아까 정보 하나 빼냈죠. 예, 시각적 이미지와 그 다음에 하늘만 곱다 대비되고 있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일 년에서는, 일 년에서는 어떤 이 추위, 추위를 통한 어떤 가난한 어떤 모습이 나타나고 있는데 이거하고 하늘하고 하늘의 이미지하고 어때요? 예, 대비되고 있구나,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럼 이 연을 봅시다. 거북래는 만주서 왔단다. 자, 이게 만주가 어디냐면요. 어, 뭐라고 얘기해야 되나? 저쪽 지금은 현재, 어, 중국 땅이고요. 요쪽이 이제 예전에 이제, 어, 조선족 자치주 그쪽하고 약간 좀 거리가 가까운 곳에 있습니다. 그래서 일제강점기 때, 일제 때, 어, 이렇게 이제 한반도에 살던 농민들이 땅을 다 잃고요. 만주 쪽으로 많이 가요. 만주에 가면은 뭐 땅이 넓다, 뭐 거기서 누구나, 어, 일을 할 수가 있다, 뭐 부자가 될 수 있다, 뭐 그런 이제 소리를 듣고 갑니다. 근데 현실은 그렇지 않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됩니까? 만주 가서 속된 말로 아주 갖은 고생을 하다가 다시 이제 조선으로 돌아오는 겁니다. 그래서 거북래는 만주서 왔단다. 두터운 얼음장과 거센 바람 속을 세월은 흘러 거북이는 만주서 나고 할배는 만주에 묻히고 세월이 무심찮아 봄을 본다고 쫓겨서 울면서 가던 길 돌아왔단다. 자, 그러면 이연에서는 거북래의 처지가 드러나고 있네요.
그러니까 만주는 처음에 갈 때는 어떤 기대 또는 기회의 땅 이렇게 생각을 했을 겁니다. 그런데 어때? 쫓겨서 다시 왔죠. 울면서 가던 길 다시 돌아왔습니다. 자, 기대와 기회의 땅이었던 만주가 좌절과 어떤 절망으로, 절망의 에, 땅으로 바뀌었을 겁니다. 그러니까 만주 자체가 바뀌었다기보다는 그런 희망을 갖고 갔는데 막상 가니까 현실은 그렇지 않다는 얘기죠. 그래서 다시 조선으로 돌아오는 거죠. 자, 그러면 여기에 봄을 본다고 쫓겨서 울면서 가던 길 돌아왔단다. 봄은 어떤 희망, 기대를 의미를 한다고 볼 수 있겠고, 두터운 얼음장과 거센 바람이 나타내는 바는요, 어떤 시련이 되겠죠. 자, 그래서 이연에서는 거북래의 처지가 압축적으로 묘사가 되어 있습니다. 삼 년. 띠팡을 떠날 때, 자, 띠팡은 움막에, 아, 뭐 중국말이라고 그러네요. 띠팡을 떠날 때, 강을 건널 때, 오호, 여기 보니까 을때, 을때, 이렇게 또, 예, 반복해주고 있습니다. 반복하면 뭐라고 그랬죠? 운율 형성과 의미 강조. 자, 띠팡을 떠날 때, 강을 건널 때, 조선으로 돌아가면 빼앗겼던 땅에서 농사 지으며 가가거겨 배운다더니 조선으로 돌아와도 집도 고향도 없고. 자, 만주에서 조선으로 돌아왔습니다. 조선으로 돌아오면 빼앗겼던 땅에서 농사 짓고 가가거겨 배운다. 자, 그럼 역시 마찬가지죠. 조선도 만주에서 생각하는 조선은 어떤 기회, 어떤 기대의 땅이었습니다. 그렇죠? 그런데 돌아와도 예, 집도 고향도 없네요. 그래서 가가거겨 하면 우리 민족 글자가 되겠죠. 그렇죠? 예, 또 민족 정신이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근데 그게 안 된다는 얘기죠. 그러면 삼 년에서는 조선의 상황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이 상황이 어때요? 굉장히 부정적이죠. 예, 거북래한테는 썩 좋은 상황이 아니다. 자, 사연. 거북이는 배추꼬리를 씹으며 달디 달구나. 자, 여기는 이제 미각이 또 나타나 있다. 그쵸? 예, 맛을 나타내는 감각, 미각적, 미각적 이미지가 있고, 배추꼬리를 씹으며, 자, 배추꼬리를 씹으며, 배추꼬리를 씹으며, 이렇게 또 반복되고 있네요. 네. 그러니까 먹을 게 없으니까 배추꼬리를 씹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배추꼬리 안 먹잖아, 그치? 예, 이게 엄마나 또는 뭐 마트에서 이제 배추 사오면은 뭐, 어, 그 잎사귀를 뭐, 잎사귀라고 해야 되나? 예, 그걸 먹는, 몸통을 먹는 거지 꼬리는 안 먹어요. 그러니까 이게 뭘 나타냅니까? 가난. 가난한 처지. 거북이는 배추꼬리를 씹으며 달디달구나. 배추꼬리를 씹으며 꺼무태태한 아베의 얼굴을 바라보면서, 자, 꺼무태태한 아베의 얼굴. 아베는 아버지, 아빠. 자, 아빠 얼굴이 꺼무태태하다. 시각적 이미지죠? 자, 그럼 왜 꺼무태태할까? 고생을 하니까. 그렇죠? 어떤 힘겨움이죠. 힘겨움. 밖에 나가서만 노동하고 하니까.
거무태태한 아베의 얼굴을 바라보면서 배추꼬리를 씹으며, 자, 또 나와. 계속 반복하고 있어요. 거북이는 무엇을 생각하누? 모르지 뭐. 그쵸? 예. 자, 그래서 역시 사연에서는 거북네의 어떤 그 가난한 처지가 나타나 있습니다. 거북네의 가난한 처지. 이거를 뭘로 표현하고 있어요? 배추꼬리를 씹으며 이것으로 반복하면서 강조하고 있다. 자, 마지막 년. 첫눈 이미 내리고, 첫눈 내렸다. 겨울이 되겠네. 첫눈 이미 내리고 이윽고 새해가 온다는데, 집도 많은 집도 많은 남대문터 움속에서 이따금씩 쳐다보는 하늘이사 아마 하늘이 혼자만 곱구나. 아, 요렇게 놓고 보니까 지금 일 년하고 마지막 년하고 어때요? 예, 비슷하다. 그쵸? 일 년하고 마지막 년하고 비슷합니다. 요런 방식을 뭐라고 하냐면 수미상관이라고 해요. 수미상관. 머리수, 꼬리미. 즉 일 년과 마지막 년이 서로 관계가 있다. 수미상관 방식이고, 이 수미상관 방식은 세 가지가 있어요. 완전히 똑같이 쓰는 경우, 또는 약간 변주하는 경우, 변주는 약간 다르게, 그리고 질의응답하는 경우. 자, 그런데 이렇게 놓고 보니까 어때요? 여기서는 변주죠, 변주. 그쵸? 비슷한 부분이 있고 똑같은 부분이 있고 똑같지 않은 부분도 있고요. 네. 자, 그래서 이용학의 하늘만 곱구나는 이제 이 거북네 어떤 처지, 가난한 처지를 이야기하면서 묘사하면서 만주에 갔다가 잘 안 됐어요. 그리고 다시 조선으로 돌아왔는데 조선에서도 잘 안 됩니다. 그래서 이 거북네 가난한 처지를 이 하늘과 대비하면서 부각하고 있다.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이렇게 어, 시를 분석을 했으면은 이거를 노트에다가 정리를 해야 돼요. 노트 정리. 노트에다가 정리할 때는 첫 번째 노트 정리하는 방식 알려줄게요. 첫 번째는 이제 제목을 적고 지은이를 적고, 두 번째 주제를 정하는 겁니다. 주제. 주제는 여러분들이 직접 한번 해보는 겁니다. 그러면 어, 요 이용학의 아, 하늘만 곱구나 이 주제는 뭡니까? 어떤 거북네의 가난. 이렇게 간단하게 쓸 수 있겠죠? 네. 세 번째는 내용을 쓰면 되는데, 내용은 줄거리 쓰면 돼. 이 내용 줄거리. 그쵸? 그래서 어, 어떤 그 희망을 가지고 희망을 갖고 만주로 갔던 거북레가 조선으로 돌아오지만, 조선으로 돌아오지만, 음, 가난한 처지가 계속됨. 가난한 처지가 계속 이어짐. 뭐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 주제하고 내용은 우리 친구들이 뭐 한번 그냥 써보는 겁니다. 네, 한번 써보면 되고요. 그거를 이제 뭐 나나 또는 고재진 선생님과 같이 이야기하면서 점검을 받으면 돼요. 자, 그 다음 네 번째로 정리할 게 뭐가 있냐면은, 예, 어휘. 모르는 어휘들 정리해 주시고요. 그리고 다섯 번째로는 표현상의 특징들 정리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작품에서는 뭐가 있었어요? 반복이 있었죠. 그렇죠? 반복이 있었고, 그 다음에 또 뭐 있나? 상징적인 의미, 뭐 두터운 얼음잔, 거센 바람 속 봄, 이런 것들, 예, 상징적 의미를 나타내고 있었고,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었나? 또 미각적, 뭐 시각적, 예, 그 다양한 감각, 다양한 감각을, 어, 썼고, 자, 또 뭐가 있나? 아, 대비가 있구나, 대비. 그쵸? 이 거북레의 가난한 처지를 하늘하고, 예, 대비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반복, 상징, 그리고 다양한 감각과 대비를 사용함으로써 거북레의 어떤 가난을 좀 더 부각하고 있네요. 이렇게 정리하면 되고, 끝으로 여섯 번째는 이제 이해도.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직접 이걸 분석하면서, 아, 나 이 정도는 잘 했어 라고 생각을 하면 상, 아, 나 보통이야 하면 중, 아, 좀 어렵다 하면 하. 이해도야, 이해도, 난이도가 아니라 이해도야. 하 쓰고, 하인 경우에만 이유도 잠깐 써보면 돼요. 뭐 어려운 시어가 많아서, 뭐 문장이 어려워서, 또 내용이 몰라서 잘 읽히지가 않아서 등등, 요렇게 정리해주면은 되겠습니다. 뭐 간단하죠? 자, 그래서, 어, 요, 어, 시 분석 연습지는요, 이렇게 뒤에 보면은 이제 소설도 있고 수필도 있어요. 근데 우선은 현대시, 뭐 고전 시가도 있는데 우선은 현대시만 연습을 한다. 그래야지 좀 여러분들 좀 이렇게 눈에 잘 들어오고 그러면은 그 다음부터는 이제 다른 지문들도 분석하면 되겠습니다. 자, 알겠죠? 이런 식으로 분석을 해주면은 돼요. 이렇게 노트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하다가 잘 모르면은 체크해 놓고, 예, 중간 점검하고 마무리 점검할 때 그때 이제 질문하면은 이제 고재진 선생님이나 나나 네, 이렇게 대답을, 답변을 해줄 겁니다. 자, 이렇게 마치도록 할게요. 앞으로 열심히 분석해 봅시다.